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 알려주는 토크아이티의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최근 몇 년 동안에 endpoint 보안 시장에서 Endpoint Detection Response인 이디알이 급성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기존 백신이 막을 수 없었던 어떤 endpoint 보안 위협들을 이디알이 막아주는지를 EDR 전문기업인 지니언스의 최병현 선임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해커들은 계속 자신이 뚫었던 기업을 지속적으로 공격하는 경향이 있어서 랜섬웨어에 한번 감염된 기업이 다음번에도 또 공격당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이디알의 detection이 이를 예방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그러면 이제 그 이디알이 그러면 국내에서 지금 많이들 쓰이고 있는 것이, 예, 우리 백신들을 다 쓰고 있지만 이디알은 그렇진 않잖아요.
아, 네네.
지금 아직, 아직까지는 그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근데 성장 속도가 어때요?
네.
느낌이?
아, 지금 굉장히 좀 빠르다고 느껴지고요.
음,
지금 이제 뭐 금융권은 일 금융은 거의 다 이제 뭐 도입을 했고, 대기업들도 진짜 많이 도입을 하셨고, 이제 큰 기업뿐만 아니라 에스엠비 시장에서도 많이 사용하시는 걸 봤을 때 정말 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음, 음. 빠르게 성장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백신의 이제 한계가 좀 왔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음,
그리고 이제 백신 같은 경우에는 알려진 위험만 탐지를 하는데 요즘에는 너무 공격이 다변화되고 또 이제 뭐 변화된 이제 뭐 이런 악성 코드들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이게 이제 감염이 되면은 재감염되는 사례가 진짜 많거든요.
네.
실제로 근본 원인을 찾지 못해서 감염되는 사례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근본 원인을 찾기 위해서는 이 이디알이라는 솔루션들이 필요한데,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랜섬웨어 공격자라든지 그런데 그런 집단이 어느 기업이 걸렸어요.
네. 네네네.
걸렸는데 뭐 EDR 같은 게 없어. 그래서 원인은 몰라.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그래서 뭔가 해결됐어.
아, 네.
그럼 그 다음에 그, 계속 거기 노리나요? 그, 그 접- 공격 집단이 그
아, 그럼요. 이제 사실 이제 랜섬웨어가 들어온 경로들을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
네네.
만약에 우리 뭐 침해 사고 분석 전문가가 들어와서 뭐 이게 포렌식을 막 해요.
음,
그래도 이게 굉장히 많이 퍼져 있기 때문에 포렌식 했다고 해서 피씨를 뭐 천 대, 이천 대 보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추정해서 아, 이런 것 같다라고 내도 똑같은 경로로 또 들어오는 경우들이 정말 무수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디알이라는 솔루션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분석하는 시간도 굉장히 줄여주고 한 번에 수천 대의 이런 피씨들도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디알이 좀 필수적으로 필요해진 시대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사후에 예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뭐 예방 차원에서가 가장 큽니다.
음, 음,
예전에는 뭐 이제 방지하고 끝난다라고 봤으면은 요즘에는 사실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음,
걸린다라는 거를 이제 전제하에 아, 이제 걸렸으니까 어떻게 이제 뭐 이제 뭐 원- 근본 원인을 찾지, 예방을 하지, 이 예방점을 찾아가는 이런 형태가 많이 이제 뭐 이런 시장으로 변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네.
랜섬웨어로 암호화된 데이터는 사전에 백업이 되어 있다면 복구가 가능한데, 최근에 공격자들은 미리 사용자의 백업 기능을 정지시키면서 이러한 데이터 복구를 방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랜섬웨어는 이런 분석도 중요하지만 대응을 많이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랜섬웨어로 암호화 됐는데 좀 복구를 좀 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굉장히 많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저희도 이제 이런 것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음. 사실 복구는 백업밖에 없, 방- 방안이 없는 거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백업밖에는 방안이 없죠.
음, 네네.
이제 이게 뭐 문서 중앙화를 쓰지 않는 환경이시라고 하면은 endpoint는 당연히 백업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음.
저희도 이제 백업하는 방식 두 가지를 제공을 하고 있고, 첫 번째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이제 volume shadow copy입니다.
전 엠에스에서 제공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윈도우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스냅샷인데, 근데 사용자가 이제 뭐 씨엠디를 열어서 스냅샷을 찍을 수는 없잖아요.
음,
<laughs> 매일 해가지고.
그렇죠.
그리고 또 아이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런 것들 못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이디알을 통해서 이제 scheduling 기능을 통해서 매일 이제 스냅샷을 찍을 수 있도록 이렇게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네. 못하죠. 음, 음,
그래서 이제 뭐 문제가 있을 때 아니면은 뭐 랜섬웨어 감염됐을 때 해당되는 스냅샷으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냅샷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텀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만약에 뭐 랜섬웨어가 이제 오늘 걸렸는데 어, 어제 것까지밖에 안 돼 있어서 그전에 데이터가 날아가서 좀 너무 힘들어 하시는 사례가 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스냅샷을 잘 보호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좀 있습니다. 저희가 뭐 테스트를 해보면은 뭐 모든 EDR 제품들이 요걸 쓰는데 잘 보호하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저희도 그런 것들을 잘 알고 있어서 조금 더 고도화된 이제 랜섬웨어 대응 <clears throat> 기능인 anti-ransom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음,
이 anti-ransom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서 파일을 대상으로 실제로 이제 랜섬웨어 발생하면은 해당되는 문서들을 실시간으로 백업하고 복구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음,
근데 이건 이렇게 말씀만 드리면 좀 잠깐 <laughs> 이해를 잘 많이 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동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요 이제 랜섬웨어 시연 동영상인데요. 앞에 보이시는 게 실제 블랙바스타라고 하는 랜섬웨어를 저희가 시연을 한번 해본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예, 시연을 딱 해보면은 예, 랜섬웨어 부분이고, 뒤에 보이시는 게 그냥 일반적인 문서들, 암호화될 문서들이고, 이 앞에 보이시는 게 백업 폴더입니다.
음, 네네.
그 랜섬웨어는 이제 실행이 되면은 자신만의 프로세스를 실행시키면서 랜섬웨어를 하려고 하는데, 랜섬웨어가 이제 문서만 이제 암호화를 해야, 해야 되잖아요. 뭐 피씨 안에는 파일들 되게 많은데 그런 것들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음.
비효율적이죠. 문서가 사실 가장 이제 효과적인 랜섬웨어.
그렇죠. 문서화 빨리 해야지, 뭔가.
빨리 <laughs> 해야겠죠.
음, 음, 음.
그래서 랜섬웨어는 이제 특성상 이제 문서들을 먼저 읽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는 이게 랜섬웨어인지 뭔지 들어오자마자 모르기 때문에 먼저 선제적으로 백업을 합니다.
음.
이렇게 랜섬웨어가 실행되고 나서 문서를 이제 뭐 암호화하기 전에 읽는 과정에서 선제적으로 실시간으로 백업을 합니다.
네.
어, 들어오자마자는 랜섬웨어인지 모르기 때문이죠.
네.
그러다가 이제 아, 이가 진짜 암호화를 많이 하네, 정말 랜섬웨어라고 판단이 딱 되면은 해당되는 랜섬웨어를 이렇게 킬을 시키고 기존에 백업했던 문서를 실시간으로 복구하는 이런 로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뭐 이런 이제 뭐 기능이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저희가 동영상이 한 삼십 초짜리인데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이제 랜섬웨어 탐지하고 복구할 수 있는 모듈입니다.
그러니까 랜섬웨어가 문서를 문서 파일을 읽으려고 할 때 실시간 백업을 한다고요?
맞습니다. 네.
어, 그거를 그, 그 순간을 포착해 가지고?
맞습니다. 뭐 조금 더 기술적으로 설명드리면은 이제 저희 이제 그 프로세스가 먼저 돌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프로세스를 항상 돌고 있는 거죠.
항상 돌고 있는 거죠. 프로세스. 네네.
그래서 이런 게 들어오면은 잠깐 suspend 시킵니다.
네.
잠깐 일시정지 시켰다가 대상이 되는 문서를 먼저 이렇게 백업을 하는 겁니다.
네. 아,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백업하고 복구하는 기능이라고 보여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문, 문, 문서에 대해서 뭔가 어떤 액션을 하려고 하면 일단은 일단은 포즈 시켜 놓는구나.
맞습니다. 대량으로 이렇게 읽는 것들이 있으면요. 예.
네, 네. 예.
모든 것들을 하진 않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하나가 아니라 대량으로 하려고 할 때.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뭐 그런 과정에서 이제 사실 도입을 하시게 되면은 음. 그런 것들을 하는 내부 솔루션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제 모니터링을 하고 예외 처리를 한 다음에 예, 실질적으로 이제 액티브 모드로 돌려서 실시간 복구까지도 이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씨. 어, 음, 음. 기존 endpoint 보안인 백신은 파일의 패턴을 기준으로 방어를 하기에 이를 우회하기 위한 파일리스 악성 코드나 피싱 사이트를 통한 공격이 최근에 부쩍 활발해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이제 이런 endpoint, 피씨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백신밖에는 사실 없어요.
음,
실제로 뭐 디엘피, 디알엠 뭐 이런 거 있지만 걔네가 악성 코드로부터 보여주진 않고 악성 코드로부터 보여주는 건 이제 백신인데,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려진 파일만 좀 탐지를 해서 삭제를 해줍니다. 근데 요즘에는 그런 공격들보다는 파일이 없는 형태의 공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여기 그림에 보시다시피 그냥 취약점이 노출된 페이지를 접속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그냥 알려진 이제 프로세스 보시면은 뭐 크롬이나 아니면은 이제 엣지 같은 브라우저를 통해서 노트패드를 통해서 이제 문서가 암호화되는 형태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노트패드는 근데 이제 당연히 신뢰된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백신이나 이런 데서 잡을 수가 없고, 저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는 행위 기반으로 뭔가를 좀 탐지를 하고 찾아내야 되는 게 좀 중요한데, 백신은 그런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이디알이 좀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이런 취약점이 노출된 페이지도 요즘에 좀 굉장히 좀 가까이 있습니다. 그냥 뭐, 아, 누가 봐도 불법 사이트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업무를 하는 환경 아니면 뭐, 네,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상 사이트? 음,
정상으로 보이는 사이트죠. 뭐 우리가 업무하는 이제 사이트가 탈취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우리가 이제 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거 말고도 뭐 기사를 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게임 사이트에 들어간다든지 이런 사이트들도 충분히 탈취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탈취된다고 해서 어 이게 뭐, 뭐 surface라고 하죠.
음,
이제 뭐 아예 페이지가 뭐 이렇게 해커처럼 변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진짜로 나도 모르게 감염되는 형태가 많기 때문에 사용자가 알아채지 못하는 사례들이 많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어, 음, 그러니까 그 사이트 운영자가 모르는 거죠.
이제 운영자도 모르고 이게 감염되는 사용자도 모르는 사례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진짜 조심을 하더라도 감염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음, 어, 음, 음.
이디알이 endpoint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detection하면서 악성 코드뿐만 아니라 보안 공격에 위험하게 노출되었던 기존 기업의 보안 홀을 탐지하는 부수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 표시를 많이 하실 거 아닙니까, 선생님은? 그죠?
어, 네, 맞습니다.
그러면 뭐 고객사가 이제 이런 걸 했을 때 와우 했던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여, 여러 번 있었겠네요. 고객은 전혀 자, 자기는 저 예상치 못했던 어떤 그런 것들을.
아, 아, 그죠, 그죠.
예?
너무 많이 있죠.
<laughs>
<laughs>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은 에스에스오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음.
Single sign-on이죠. 그래서 하나의 솔루션에서 인증이 되면은 이 인증 정보를 쫙 뿌려줘가지고 다 같이 인증하는 이런 이제 기능들인데, 보통 이제 씨엠디 명령어로 그런 인증 정보를 많이 줘요.
음.
근데 저희가 딱 봤더니 저희가 어, 이 프로세스를 봤더니 씨엠디 명령 안에 어, 정보들이 어, 패스워드랑 계정이 평문으로 돼 있어. 이런 것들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네.
근데 공격자들이 나중에 들어와서 이 씨엠디 명령 딱 보고 어, 바로 이 평문으로 돼 있네?
어. 음.
그냥 <laughs> 계정을 그냥 너무 쉽게 탈취할 수가 있거든요.
<laughs>
뭐 보안 관점에서 이제 나중에 이제 뭐 감사를 받으실 때도 지적이 될 수 있는 사항이기도 하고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런 평문 정보들을 보고 아, 조치를 해주세요라고 알려드렸던 사례가 먼저 존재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매체 제어 우회입니다. 매체 제어 부분들 정말 오래된 이제 기술이기도 하고 많이들 쓰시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오래되다 보니까 사용자가 뭐 예외 처리해놓고 쭉 놔두던가, 그러면 아니, 그러면 이제 그냥 계속 쓰실 수 있겠죠, 그 사용자는. 아니면은 어디서 구글링 해가지고 매체 제어 우회하는 방법 터득해가지고 <laughs> 매체 제어 우회하시는 분들도 많이, 진짜 많이 계시고요.
아, 아, 있어요? 어. 네.
그리고 이제 아니면은 매체 제어가 오동작 한다던가 이런 사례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디알을 통해서 정말로 매체 제어가 잘 동작하고 있는지, 사실 zero trust, zero trust 관점에서 이런 이제 단말들이 잘 동작하는지 지속적으로 검증하는 측면에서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실제로도 저희가 고객사 가서 이 대시보드를 딱 보여드리고, 아, 이 사용자가 계속해서 쓰고 있는데 맞나요?
음.
했더니 아, 이거 예외 처리해놓고 안 돌려놓은 거다.
아.
아니면은 이 사용자는 좀 우회를 어디서 터득하셔가지고 우회하셨다라고 해서 이제 내부 보안을 좀 더 강화했던 이런 사례가 존재합니다.
이디알을 설치 운영할 때 기업이 우려하는 것은 기존 endpoint에 있는 많은 다른 에이전트들과의 충돌이나 이디알로 인한 성능 저하인데, 지니언스 이디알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
Endpoint 솔루션들 도입하실 때, 맞습니다.
어차피 에이전트를 깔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endpoint 솔루션들 도입할 때 좀 담당자 입장에서는 아, 우리 소-, 솔루션 한 열다섯 개 설치돼 있는데 또 설치해야 돼 라는 이제 걱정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음.
아, 부하되는 거 아니야? 얘 때문에 좀 느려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희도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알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리소스 사용량이 굉장히 현저하게 적고 이런 것들 이제 제어하는 기능들도 있어요. 리소스 뭐 씨피유 제어 아니면 메모리 제어하는 기능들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국내에는 굉장히 이제 좀 어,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일 위, <laughs> EDR 일 위 업체로서 레퍼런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가보면은 뭐 백신도 국내, 외산 가리지 않고 다양한 백신이 설치되어 있는 환경.
음. 그러니까 다양한 에이전트, 기존에 깔려있던 에이전트라고 호환성이 좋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뭐 디아이피, 디알엠 이런 것들도 많이 설치되어 있는 환경에서도 잘 동작하는 것을 이미 확인했기 때문에 좀 이런 측면에서 조금 저희 거를 많이 선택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차세대 보안하면은 뭐 SIEM SOAR 얘기를 <laughs> 너무 많이 하시고 XDR 얘기도 많이 하시니까 저희도 이런 것들 다 준비가 돼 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것들 이제 뭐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바로바로 playbook을 통해서 이제 뭐 차단하면은 저희 에이피아이 통해서 바로 차단한다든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밑에 보이는 화면이 실제 국내 이제 SOAR 업체인데 이런 식으로 바로 어, 준비가 되어 있으시니까 뭔가 SOAR 도입하실 때 저희 거랑 연동하시면은 그냥 쉽게 쉽게 이제 연동이 되고 도입이 가능하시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지니언스 이디알의 자세한 국내 적용 사례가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카드 링크를 클릭하시면 관련 영상을 보실 수 있고, EDR 관련 문의는 여기 메일로 하시면 됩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보안 위협 동향과 대응 관련 다양한 보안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Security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